제가 이 자리에 글을 올리는 것은 대한민국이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한 표로 국가의 운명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어서 안 되는 이유는 여성을 모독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박근혜는 한술 더 떠서 여성 대통령 운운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여성이 대통령이 되었다고 뭐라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남녀 평등권이 보장된 대한민국에서 그것은 당연한 상식이며, 그러기에 첫 여성 대통령 운운하는 것 자체가 웃기는 일인 것입니다. 물론 여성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 자신이 노력을 했거나 아버지라도 그런 노력을 했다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의 아버지 박정희는 여성들의 인권을 위하여 무슨 일을 했습니까? 반대로 여성의 인권을 짓밟은 자입니다. 박정희가 권력을 잡자 박정희와 그 부하들이 마음에 드는 여자들을 송치하여 온갖 못된 짓을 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들은 그러한 말을 퍼뜨리는 자들을 중정으로 끌고 가 너희들이 봤느냐 온갖 고문을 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11.6 사건이 일어나자 그 소문이 사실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술병들과 검은 옷을 입고 끌려왔던 여자들의 모습, 그리고 침대, 재판장에 나타났던 여자들 중에는 박정희의 손녀뻘 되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박정희를 사랑하는데 가담했던 박선호를 비롯한 두 육군 대령을 보십시오. 내가 겨우 내시 노릇을 하기 위해 육사를 졸업하고 대한민국의 육군 대령이 되었느냐 하지 않았습니까? 국민 여러분, 그때 우리들은 얼마나 참담했습니까? 아내에게 부끄럽고 딸들에게 부끄럽고 모든 여성들에게 부끄럽고 심지어 외국인 보기가 부끄러웠습니다. 저는 강연을 하기 위해 외국 학자들 앞에서 부끄러워 고개를 못 들었습니다. 아니, 하늘이 부끄러워 고개를 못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짓을 저지른 아버지에 대하여 사과는 못할 망정 오히려 여성 대통령이 어쩌고 저쩌고 하다니요. 제가 직접 본 사건도 있었습니다. 1965년 9월 21일 일이었습니다.
바로 그날은 한국 역사상 최초로 전투부대가 월남에 파견되는 결단식을 거행하는 날이었습니다. 박정희가 환송사를 읽어내려갈 때 일입니다. 그러다가 연설문을 놓쳐 연단 아래로 날아갔고 국방부에서 온 별을 주렁주렁 단 장군들이 그걸 주우러 기어다니는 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불어 연설문을 제대로 줍지 못해 네 발로 줍기 경쟁을 벌이던 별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을 태연히 내려다보던 박정희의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 다음의 일입니다. 결단식을 마친 병사들이 부대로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벼랑간 막산이 어두워졌습니다. 창문을 모두 합판으로 가려버렸고 출입구를 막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마치 내일이면 도살장으로 팔려갈 소들을 외양간에 가둔 후 도망을 못 가게 석가래 같은 굵은 나무를 대못으로 박고 밧줄로 묶어놓은 듯 말입니다. 그때 병사들은 죽일 놈들, 죽일 놈들 하고 분노에 온몸을 떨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박정희가 낭독하는 환송사 속에는 자유의 십자군이니 평화의 사도니 했는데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 취급을 하다니 모두들 치를 떨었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밖으로 나올 수가 있었는데 마침 기밀 문서를 취급하는 병사였고 상부에 긴급히 임무를 수행하러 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는 그만 깜짝 놀랐습니다. 박정희를 지근거리에서 마주치게 되었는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때 여고생들이 새로 지은 가건물 입구 좌우에 여러 명이 선 채 박정희를 맞이하던 모습이었습니다. 포항이나 대구에서 불러온 아이들인 모양인데 모두가 반반한 아이들이었습니다. 순간 나는 엄청난 충격에 빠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역만리 전쟁터로 가는 병사들을 가두어 놓고 여고생들을 징발해 놓은 모습이라니, 도대체 저 건물엔 왜 들어가는 것일까? 점심을 먹으러 들어간 모양이었습니다. 나는 소장수가 흥정을 마치고 기생집에 들어가는 장면을 연상했으며 동시에 자식 같은 병사들을 먼 이역의 전쟁터로 보내는 마당에 같이 식사는 하지 못할 망정 저런 모습이라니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때가 정확히 1965년 9월 20일 낮 12시였습니다.
지금도 박정희가 궁정동에서 손녀딸 같은 여자들 앞에서 총을 맞아 죽은 사건을 생각할 때마다 그때의 모습이 떠오르곤 합니다. 병사들을 소처럼 가둔 채 여고생 사이로 걸어 들어가는 모습 말입니다. 그러나 이는 내가 본 극히 작은 일화에 불과합니다. 국가의 안보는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듯이 안보가 없으면 국가의 존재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박정희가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당시 김포반도에서 강화도에 이르기까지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전선은 일개 여단이 방어하고 있었습니다. 일개 여단은 보병 3개 대대에 불과합니다. 강화도 1개 대대를 제외하면 보병 2개 대대가 김포반도를 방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박정희는 절반이 되는 보병 1개 대대를 빼돌려 서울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박정희가 빼돌린 보병 1개 대대 건너편에는 북한군이 언제라도 도강할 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험성을 뻔히 알면서도 최전선을 텅 비워놓고 수도 서울로 총뿌리를 겨눈 것이 박정희이며 그의 딸 박근혜입니다. 한마디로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 국가의 안위를 헌신짝처럼 버린 것이 박정희입니다. 울진 삼척 무장공비 침투 사건 때 초병들이 졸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총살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박정희는 천번 만번 총살을 시키고도 남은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박근혜는 그런 것에 대한 이런 방구의 사과도 없을 뿐만 아니라 마치 자신이야말로 안보의 딸인 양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된다는 것은 60만 국군을 모독하는 일이며 국가의 안보정신 자체를 무너뜨리는 것이기에 절대로 대통령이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하고 국민들에게 약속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눈물까지 흘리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충분한 시일이 지났는데도 군인의 길로 돌아가지 않자 이인수란 사람이 왜 약속을 지키지 않느냐, 우리 모두 사심을 버리고 군인의 길로 돌아가야 하지 않느냐는 말을 했습니다. 그분은 바로 박정희 밑에 있는 육군 대령이었습니다. 그러나 박정희는 동료의 이런 충언을 고맙게 받아들이지 않고 중앙정보부로 끌어가 온갖 고문을 가했는가 하면 군사재판에서 사형 선고를 내리게 하였습니다.
반박근 교수, 글쎄 말이야, 나를 두들겨 팬 것은 그렇다 치고 집토끼를 가두듯 카비넷 같은 박스 안에 집어넣었어. 즉 머리만 내밀게 입구만 터놓고 그 안에서 선체로 대소변을 볼 수밖에 없게 했다는 것입니다. 잠도 서서 자게 하고. 여러분, 박정희란 사람이 바른말 하는 사람에게 그토록 잔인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몇 년 지나면 그쯤에서 놓아줄만 한데 박정희는 그런 강직한 사나이를 13년이나 되는 긴 세월을 차마 인간으로 견딜 수 없는 그런 고초 속에서 지내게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밝히지만 이인수 대령과 나는 그가 석방된 후 여러 대학과 연구기관에서 함께 초빙교수로 활동했으며 개인적으로도 가깝게 지낸 사이입니다. 그분은 육사 2기생으로 6.25 때 많은 전공을 올렸으며 성균관대 법학과를 졸업한 학구파로서 국방대학 교수를 지낸 분이기도 합니다. 그분을 볼 때마다 박정희가 먼 이역의 전장으로 떠나는 병사들을 막사 안에 소처럼 가두고 한 끼 식사를 위해 수개월에 걸쳐 사병의 사역으로 지은 건물에서 여고생들에게 파묻혀 있던 모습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그래, 그토록 처절한 고통을 어떻게 견뎌내셨습니까? 반박근 교수, 내가 이렇게 살아나올 수 있었던 것은 나의 어린 딸들과 아내 때문이었어. 그는 대령이 되었으면서도 늦게 결혼했습니다. 여러분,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그런 꼴을 당했을 때 얼마나 처절했겠습니까? 바로 그러한 심정으로 쓴 책이 언제까지나 당신과 함께였습니다. 3일 출판사에서 출간했는데 그 처절했던 내용이 소문으로 퍼져 50만 부나 나간 책입니다. 지금 그분은 이 세상에 안 계십니다. 고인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그를 그렇게 만든 박정희의 딸 박근혜는 그분의 살아생전에 어떠한 사과도 한 적이 없습니다. 선거 때가 되자 자신이 대통령이 되기 위해 문제가 된 인혁당 희생자 유족들에게나 표면적인 사과를 했을 뿐이지 이인수 대령과 같은 숱한 피해자들에게는 어떤 사과도 없었습니다.
대통령이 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표면적인 사과는 이빨림으로써 그것은 진실을 더 욕되게 하는 행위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박근혜는 대통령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완용의 자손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듯 말입니다. 넷째로,